뭐하냐?
나와요. 잘 잤어? 아침 먹어야지. 브런치? 한식? 아니면 양식?
너 누구야, 이 새끼야?
나 사랑스러운 누나 동생이잖아.
아침부터 기분 잡치게 지랄.
기분 좋아지게 맛있는 토스트 해줄게. 향기로운 커피도 같이 말이야.
뭐야? 미역국?
누나 오늘 생일이잖아. 좆도 맞대. 짠! 내가 선물이야. 후!
돌았냐, 이 미친. 야, 진짜 왜 지야, 아침부터.
<laughs> 농담이고 잠깐만.
헐! 야, 뭐야, 너 왜 비싼 거래, 야,
누나를 위해 쓰는 거라면 하나도 아깝지 않거든. 겨울에 태어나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.
너 누구야, 이 새끼야! 너 내 동생 몸에서 나와, 이 미친 새끼야!